어, 마작 아마 마, 듣기로 많이 들어봤는데 우리 한국에는 아마 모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왜냐면 저도 모르거든요. 저도 지금 거의 모르는데 초보인데 일본이랑 중국은 많이 하거든요, 마작을. 약간 화투처럼. 근데 우리나라는 마작을 많이 안 해. 왜 안 하냐면 열나 오래 걸려서. <laughs> 한 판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지금 이게 원래 무슨 동, 동풍전이랑 또 뭐 반장전 있는데 한 판이 열나 오래 걸린대. 그래가지고 우리나라의 실정이랑 좀 안 맞나봐.
마 작조 아직도 어떻게 예 재밌어요.
그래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그냥 간단한 것만 알면 그래도 보는 맛이 더 있거든. 왜 마작을 하나 배워놓으면 좋긴 한 게 왜 그러냐면 일본이나 중국에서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 애니메이션에 이런 데서 많이 나온단 말이야. 좀 아까 알아들을 수 있다. 자, 최대한 빠르게 이것만 알면 플레이하기 쉽다. 음... 각자 손패를 받고 내 차례에 패를 뽑은 다음에 필요 없으면 버리고 그 다음에 패를 완성해서 어, 점수 만든 다음에 넘어가면 되는 게임이에요. 내 패는 열세 장이고 뭐 그냥 가지고 와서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모르셔도 돼요. 대충 보면 아니까 나올 때. 그 다음에 어, 일정 특수한 그런 거를 만들어 가지고 어, 완성해서 승리하면은 되는 건데 그게 화료예요. 완성했다. 화료라는 거야, 화료. 그리고 역은 뭐냐면 족보야, 족보. 역은 뭐냐면 족보예요. 그래서 족보가 있어. 그러니까 이거 카드 놀이로 치면 이게 보시면 이, 삼, 사, 뭐 삼, 사, 오 플러시예요. 플러시. 스트레이트, 플러시, 스트레이트, 포카드, 아니 트리플 뭐 이렇게 있는 거야. 어, 쯔모가 뭐냐고? 쯔모는 내가 뽑았을 때 내가 뽑았는데 나는 거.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버렸는데 그게 내가 필요하면 가지고 오면 론. 근데 내가 뽑아서 내면 쯔모 이런 거예요. 이름이, 그러니까 이름이 어려워. 그러니까 이게 사실 그 화투로 치면 뭐죠? 쪽인가? 약간 쪽 느낌? 어, 이게 이름이 무슨 한문에 뭐 일본어 막 섞여 있어가지고 어려워서 그런 거지. 용어가 헷갈려서 그런 거지. 사실 별거 아니고 그냥 내가, 내가 필요한 거 내가 나와서 내가 딱 깠는데 나왔어. 쯔모 화료. 저놈이 냈어. 론 화료예요. 어, 그렇게 아시면 되고, 그 다음에 각 경기는 그냥 국, 국, 동국, 뭐 남국 있는데 이렇게 돌아가 막. 이거는 근데 동, 동풍전은 동국만 하니까 네 판만 하니까 상관없는데 이게 반장전 여덟 판인가 이런 건 몰라도 돼요. 예. 이건 몰라도 되고. 패 완성하는 법. 이것도 진짜 별거 아닙니다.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트럼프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고 이거 그냥 J, K, Q 뭐 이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이 수패가 세 개씩 있는 거고 트럼프는 네 개죠. 어. 트럼프는 네 개고 트럼프 카드는 네 개고 이거는 그냥 J, K, Q인데 그냥 하나 더 있는 거고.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족보를 만들어서 나는 건데 기본으로 나는 것도 있어. 그러니까 이제 족보가 어려운 건데 족보가 한 몇십 가지 돼? 이십 가지인가? 삼십 가지인가 되는데 어려운 건 어차피 어려워서 완성 못하고 쉬운 거 위주로만 알아보면 낼 수가 있어요.
음, 보시면은 만수패 그냥 일만, 이만, 삼만, 사만, 오만 이렇게 있는 거야. 이것도 사실 한글로 돼 있으면 더 쉬울 건데 어, 한문이니까 이거 만수패라고 하는 거고, 이거는 통수패, 통, 통짜야 통. 이것도 구까지 있고요. 네, 이렇게 생긴 것도 있는데 이거는 한 판 더 줌. 이거는 삭, 대나무 삭입니다. 대나무고요. 음, 여기도 오, 이거는 점수 따로 줌. 그건 뭐 이제 나중에 알아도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면 풍패, 동서남북이에요. 동서남북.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삼원패, 백발중, 어, 백백백 발발발 중중중 요렇게 있고요. 각 네 장씩 있어요. 백삼십육 개야. 어, 이렇게 보면 간, 단단하죠. 자, 이거 이제 뭐냐면 이게 용이래 용. 그러니까 화려한 법 기본이 용, 용을 만드는 거거든. 용을 만들어서 서로의 용을 만들어가지고 누가 먼저 용을 만드느냐. 이게 뭐 스토리가 있는데 뭐 왕한테 보여준다고 그랬나? 그래서 드래곤을 만드는 건데, 드래곤을 만들려면 머리통하고 몸통이 있어야겠죠. 머리통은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두 개, 똑같은 거 두 개로 이루어져 있고, 몸통은 똑같은 거든 이어서 하든 그냥 세 개씩 네 개를 만들면 끝이에요. 어, 이거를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비싼 게 될 수 있고 싼 게 될 수 있고 그러는 거예요. 왕이 사냥이 시시해서 용을 가져오라고 했는데, 아, 제후들이 용이 없어가지고 우리가 만들어서 바치는 건데 이쁜 용 순서대로 그런 거구나. 아, 왕, 왕이 심심해서 아, 용이나 잡아보자, 용이나 만들어라. 용 없는데요. 저희가 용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야. 그래서 머리랑 몸통을 만드는 건데, 머리는 일단은 세 개를 완성할 수가 없잖아. 두 개밖에 안 돼서 one pair밖에 안 돼. 이게 one pair예요. 그래서 머리는 똑같은 걸로만 가고, 몸통은 트리플 되고요. 트리플 되고 아니면 스트레이트 됩니다. 칠, 팔, 구. 그렇게 해서 머리 두 개, 몸통 세 개씩 네 개 완성하면 그냥 화려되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어떻게 모으냐에 따라서 어, 센 게 될 수 있고 점수 높은 게 될 수 있고 그냥 기본 한 판이 될 수가 있다. 어, 간단하지. 이것만 알아도 사실 볼 수가 있어. 요거까지만 알아도 아, 어떻게 하는지 알 수가 있어. 이게 숫자가 헷갈리거든. 나는 이게 헷갈리더라. 이게 막 칠, 팔 모이면 세기가 힘들더라고. 근데 간단하게 일, 이 숫자로 바꿔보면 진짜 쉽습니다. 여기까지는 쉬워요. 여기까지는 쉬워. 음, 머리 두 개, 몸통 네 개, 그러니까 머리 한 개, 몸통 네 개인데 머리는 두 개로만 할 수 있고 몸통은 세 개로만 할 수 있다. 이렇게만 아시면 되고, 머리는 두 장, 같은 패 두 장. 이렇게, 이렇게만 모으면 되고 다른 건 안 되죠. 그 다음에 화류하는 법은 몸통은 커츠 또는 순쭈로 만들 수 있다. 이것도 어려운 게 커츠? 순쭈? 커즈? 뭐라, 무슨 소리인지 모르는데 몰라. 원래 모르지. 우리나라 말이 아니니까. 그냥 트리플이야. 트리플. 그냥 트리플이고 이거는 스트레이트예요. 스트레이트. 트리플이나 스트레이트로 몸통을 만들면 돼. 그냥 트리플이나 아니면 일, 이, 삼, 사, 오, 육, 뭐 이, 삼, 사, 칠, 팔, 구 이걸로 그냥 몸통 만들면 되는 거야. 아주 간단하죠?
어, 그러니까 커츠 순쭈가 헷갈리고, 아, 커츠로 화료를 쯔모를 했다. 뭔 소리야? 니네들끼리만 아는, 아는 소리. 맞아요. 니네들끼리만 아는 소리인데 마작 용어예요. 그래서 몰라서 그렇지 그냥 트리플을 만들면 된다. 어, 트리플이나 스트레이트로 몸통을 세 개짜리를 만들고 네 개를 만들고 머리통은 one pair로 하나 만들면 된다. 그러면 용이 완성돼서 어, 왕한테 진상을 할 수가 있다. 근데 용을 제일 먼저 만든 사람이나 용을 되게 멋있게 만든 사람은 어, 점수를 더 준다. 뭐 이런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용을 먼저 만드는 게 어, 포인트고, 그 다음에 이제 손패 만드는 법 여기 나오죠. 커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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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츠. 그냥 트리플이야. 그리고 이거는 아니지, 당연히 연속이 안 됐으니까. 그 다음에 순쭈는 같은 종류 일, 이, 삼, 뭐 오, 육, 칠, 뭐 칠, 팔 뭐 이런 거죠. 여기 보시면은. 근데 얘는 안 돼. 한문은 순쭈가 없어. 어, 여기, 여기도 안 되죠. 팔, 구, 일 넘어가면 안 돼. 이거는 색깔이 다르니까 안 되고 간단하죠. 그 다음에 어 완성을 하려면 열네 장이 필요한데 우리는 열세 장이야. 손패가 열세 장이야. 그치? 한 장이 모자라. 앞으로 패 한 장만 더 있으면 완성할 수 있는 상태를 텐빠이, 텐빠이 상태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 한 장이 모자란데 계속 하나씩 받으면 열네 장인데 하나를 버려야 되잖아. 그럼 열세 장이야. 그러니까 하나만 더 있으면 완성이 된다, 용. 그게 텐빠이 상태. 어, 그래서 남은 한 장을 내가 뽑으면 쯔모, 다른 놈이 버린 걸로만 다른 너 나면 론이야.
템빠이.
아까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거 그것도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있죠. 이게 지금 보시면 머리통 똑같은 거, 그 다음에 칠, 팔, 구, 이, 음, 발발발이잖아. 그러면은 여기 하나만 붙으면 돼. 어떻게? 삼, 사, 오가 붙거나 사, 오, 육이 붙으면 되죠. 일월을 양면대기라고 합니다. 어, 저도 좀 초보인데 나도 배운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단대기, 양면대기가 있어요. 단대기. 단대기는 뭐냐면 한쪽밖에 기, 대기할 수 없는 경우. 육이 다른 사람을 위해서 다 나왔다. 네 장이잖아. 근데 다 나왔거나 아니면은 뭐 일, 이, 삼이라든지 일, 이, 삼인데 이, 삼만 있고 뭐, 뭐 아무튼 그런 상황을 단대기고 양면대기. 그러면은 사실상 양면대기가 좋겠죠. 왜, 왜냐면 이지선다잖아. 애들 버리는 거 둘 중에 하나 기다릴 수 있잖아. 어차피 하나 남으면은 컴퓨터가 알려주거든. 뭐 남았다고. 단대기, 양면대기. 이거는 이따가 나올 거야 아마. 어, 이렇게 텐빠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근데 봐봐. 이렇게 이렇게 머리가 지금 두 개잖아. 그럼 둘 중에 하나만 트리플 되면은 끝나는 거야. 여기는 다 완성했으니까. 근데 그지같이 안 나올 수 있어. 왜냐하면 다른 애들이 안 줄 수도 있고 내가 안 뽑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 확률을 어떻게 할 것인가가 이제 고수의 상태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애들이 뭘 버리나, 다른 애들은 뭐가 필요한가, 애들이 버린 게 뭐가 맞나, 뭐 이런 거를 이제 체크해야 되는데 그건 고수의 영역이고, 우리는 일단은 완성이라도 하는 게 급선무고요.
별비듀.
알 것 같죠? 어. 근데 텐빠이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 안 나와. 그러면은 화료가 안 된 거고, 어, 아, 리치. 리치라고 있어. 하나 남으면 리치를 외칠 수 있어요. 여기서 설명하는데, 자, 내 차례에서 텐파이 상태에서 리치 이렇게 하면은 하나만 남았다는 거야. 하나, 둘 중에 하나 버리겠죠. 양면대기. 리치. 그러면은 이거 하나 하고 천 원 내고 자동으로 해요. 그럼 애들이 어 뭐야 쟤 하나만 있으면 나잖아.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은 쫄아가지고 애 버린 거 보고 예상을 해가지고 안 버리려고 하겠지. 어, 하나만 남아서 자동으로 계속 한다면 나올 때까지. 그럼 누가 버리거나 내가 뽑으면 돼. 이걸 하는 이유는 리치 마작에, 그러니까 이게 마작 이름이 리치 마작이야. 일본식 마작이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좀 구린 족보가 없는 것도 그냥 할 수가 있어요. 어, 그냥, 그냥 모아가지고 한 판 줍니다. 네. 리치를 한 다음에 남이 내면 론 아니면 쯔모하면 끝납니다. 기도하면 돼요. 여기까지만 해도 사실 그냥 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만 하면 할 수 있는데, 음, 그 다음에 치펑깡, 울기 뭐 그런 게 있는데, 이게 이것도 어려운 게 단어가 달라서 그런 건데, 치는 뭐냐면 내 왼쪽 사람이 버린 것을 가지고 올 수 있어요. 게임, 게임이 안 끝나도, 끝나기 전이라도. 그래서 그럼 여기다 놔두는 거야. 이게 치야. 왼쪽 놈만 돼. 그러니까 얘가, 내가 만약에 칠, 팔, 구 중에 칠, 팔을 갖고 있어. 근데 얘가 구를 버렸어. 그럼 내가 칠을 외치면서 가져올 수 있어. 그럼 여기다 오른쪽에 놔두잖아. 그럼 뭐냐면 칠, 팔, 구 되잖아. 오, 게이득 아니야. 근데 게이득은 아닌 게 이게 운다고 하거든요. 울어서 갖고 오는 거야. 보여주잖아, 다른 애들한테. 그럼 뭐 가고 있는지 알 수도 있고, 울면은 안 되는 족보들이 있어. 여기서부터 좀 약간 헷갈릴 수도 있는데, 그냥 간단히 말해서 어, 족보가 가장 기본적인 족보가 있는데, 어, 이거를 멘젠 상태라고 하거든. 근데 이게 좀 어려워, 단어가. 그러니까 이제 남한테 갖고 와서 게임 중에 여기다 까놓고 있으면은 안 되는 게 많다. 확실할 때 해야 된다. 내가 좀 패가 좋을 때, 어, 패가 좋을 때 하는 거고, 아무렇게나 그냥 막 울면 확률이 떨어진다. 예. 그러니까 우는 거를 막 울면 안 된다. 그러니까 초보들한테 울지 말고 하려고 하잖아. 그 얘기는 그냥 그 얘기예요. 울면은 패도 들키고, 그 다음에 울지 않아도 될 것을 울어버리니까 점수도 까입니다. 한 판 까요. 뭐 한 판 까고 원래 두 판짜리인데, 그러니까 두 판이 뭐냐면 이 점짜리인데 일 점, 일 점이야. 울었기 때문에. 너 울었어? 어, 점수 깔 거야. 너 울었어? 운 거는 이거 안 돼. 이 족보는 안 돼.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확률이 떨어져죠. 확실할 때만 하는 거고. 그 다음 펑, 뭐 치가 칠, 팔, 구 갖고 오는 거랬죠. 일, 이, 삼, 칠, 팔, 구 스트레이트 갖고 오는 거고, 펑은 뭐냐면 그냥 트리플입니다. 내가 두 개 갖고 있잖아, one pair. 근데 얘가 버렸어. 이거는 순서랑 상관이 없어. 그러면 하나 가지고 오면서 트리플 만들 수 있어요. 이거를 펑이라고 합니다. 펑. 어, 펑, 펑 뭐 이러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점수를 까는 게 있고, 그 다음에 확률이 떨어집니다. 어, 낼 수는 있는데 애들이 눈치를 챌 수도 있고, 이거를 펑이라고 해요. 예, 아무나 버린 것을. 깡은 뭐냐? 깡은 four card입니다. 트리플이 펑이고 깡은 four card.
내가 세 장 갖고 있는데 다른 놈이 버리면 가져와서 깡. 내가 아까 펑 해놨는데 내가 다시 먹었어. 또 트리플 해놨는데 내가 깠는데 이거 또 나왔어. 그러면 다시 붙일 수도 있어요. 울어놓은 거에다가. 그것도 깡. 네 장이 손에 다 있어. 한 번에 다 있어. 그것도 깡. 근데 이 깡은 깡마다 이름이 달라. 안깡 뭐, 뭐 그런 게 있는데 그냥 모르시면 됩니다. 그냥 내가 가지고 있다가 세 장 갖고 있다가 다른 놈 갖고 오면 저놈 거 뺏어오면서 포깡. 그 다음에 내가 세 깡 까고 내가 깠는데 또 나왔어. 추가해. 추가 깡. 그 다음에 그냥 난 처음부터 네 개가 있어. 그러면 그냥 깡. 근데 조금씩 달라요. 그것은 이제 고급 모, 고급이고 나도 거기까지는 아니야 일단은. 이거, 이거 그거까지는 몰라도 돼 아직까지는. 어, 울면 안 돼요? 울면 리치를 못해요. 리치를 안 하면 화려할 수 없음. 아까 리치 딱 경고하고 한다고 그랬잖아. 하나 남았을 때. 그러면은 족보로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리치는 족보 없이도 그냥 일, 이, 삼, 사, 오, 육 그냥 용 머리 두 개 똑같은 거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만 해 완성하면 리치로 나건, 나는 거거든. 근데 만약에 울면은 리치가 아니고 족보를 맞춰야 돼. 그러니까 족보를 알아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용을 만들 수는 있는데 리치용이 안 되고 족보용으로 만들어야 된다. 리치는 그냥 머리통 두 개 똑같은 거에 그냥 순서대로나 똑같은 거 아무렇게나 그냥 완성만 시키면 그냥 용이 되는 거거든. 근데 울어버리면 네임드 용 만들어야 돼. 이름 있는 용 만들어야 돼. 그냥 단순 리치로는 안 돼. 무슨 말인지 알죠? 그래서 초보들은 리치를 하기 위해서 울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 족보를 모르니까. 내가 패가 좋아도 만들 줄 모르면 뭐 하나하나 두 개 남았을 때는 알려주는데 게임에서 많이 한 세네 개 남았을 때는 잘 안 알려준단 말이야. 그러면 어, 내가 족보를 모르니까 울었는데 족보를 못 만들면 그냥 끝나는 거야. 리치는 할 줄 못하니까. 무슨 말인지 알죠? 자, 그래서 족보가 있어야 되는데 족보는 역이라고 합니다. 이 게임에서. 그러니까 리치도 역 중에 하나, 리치도 족보 중에 하나인데 아주 쉽게 만들 수 있는. 리치를 못해도 족보가 될 것 같으면 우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어 내가 패가 딱 보니까 뭐 족보 중에 유명한 대삼원, 소삼원 될 것 같아. 그러면 우는 거야. 근데 울었을 때 걸릴 것 같아. 그러면 안 우는 거고. 어, 그러니까 딱 보고 하는 건데 모르니까 울면 안 된다는 거야, 초보는. 그냥 리치나 노리는 거지. 어, 마작의 역. 이게 탕야오라고 리치 다음으로 또 만들기 쉬운 거예요. 뭐냐면 일이랑 구 빼고 만듭니다. 일하고 구 빼고 만드는 거.
역보다 어려운 게 후리텐인 것 같음.
어, 탕야오. 이거, 이거가 좀 쉬워. 이게 왜 쉽냐면 리치랑 똑같은데 일, 구만 빼고 그냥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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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 삼 뭐 이렇게 해서 용 머리통 두 개짜리 만들고 몸통 만들면 돼. 순서대로 만들던지. 신경 안 쓰고 스트레이트 그냥 트리플 만들어서 만들면 되기 때문에 쉽습니다. 울어도 됩니다. 이거. 이거 울어도 되죠. 탕야오.
음, 탕야오는 울어도 될 거야 아마. 음, 이거 역이니까. 어, 이건 울어도 되는데, 그러니까 내가 울라면 봐봐. 아, 나 패가 너무 구려서 울어서 붙여야겠다. 근데 일, 구 빼고 붙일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우는 거야. 그럼 일, 구를 계속 버리면서 패를 모아야 돼. 그냥 탕야오라도 하려면. 이거 한 판밖에 안 될 거야. 근데 일 점밖에 안 돼. 또이 또이. 이건 뭐냐면 음, 몸통을 모두 꺼츠로 만들고 손패 완성. 아까 커츠가 뭐라 그랬죠? 트리플. 트리플. 나도 지금 헷갈려. 어, 같은 패 세 장. 어, 뭐야 이거 설명도 나오네. 대박. 그러니까 울어도 돼. 트리플 많이 맞추면. 아까 펑이라고 그랬잖아. 내가 두 개 두 개 가지고 있어. 근데 제가 냈어. 울어. 울면 세 개 만들잖아. 그 다음에 어, 또 두 개 두 개 나와서 계속 울어. 계속 울어서 붙여. 그럼 몸통이 만들어질 거 아니야. 트리플 네 개로.
머리는 하나만 있어야 하나요?
머리는 이게 하나씩 두 개로 원패로만 만들 수 있어요. 아마 족보 중에 다른 것도 있긴 한데 그것은 심화 과정이고 여러분들 못 만드세요. 하다 보면 어차피 알게 될 거고 나도 잘 몰라. 아무튼 울, 울어서 만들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울, 울어서 이렇게 만들 수 있다. 트리플을 네 개 만들 수 있다. 이러면 우는 거야. 삼원패. 이것도 뭐냐면 백발중 중에 하나를 커츠로 만들어 몸통을 쓰고 손패 완성하기. 어, 하나만 하면 돼요? 그냥 발발발 하나만 있으면 그냥 역이 되는 건가? 그랬나? 아, 별로 조건이 별로였네. 어, 해자네 이것도. 그러니까 울어도 되네. 그러니까 백발 중 셋 중에 하나를 펑을 할 수 있으면 내가 두 개 갖고 있어. 누가 냈어. 바로 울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사람들 이거 중이나 이런 거 나오면 잘 울거든. 이거 이거 센 것도 있어요. 소사 대삼원 이런 것도 있어. 그래서 울어가지고 어, 몸통 만든 다음에 이거는 일이나 구 넣어도 되는 거지. 그냥 스트레이트 트리플 해서 아무거나 해서 머리 두 개, 몸통 세 개씩 네 개 만들면 된다. 어, 그러니까 이거 중에 세 개 만들 수 있으면 울어도 상관은 없네. 삼원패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자풍패. 자풍패는 뭐냐면 이게 어, 방향이 있어요. 내가 지금 남쪽이잖아. 그럼 남 세 개, 남 세 개 넣으면 역이 됩니다. 근데 이거 단독으로는 안 나지 않아? 나나? 나머지 맞추기만 하면 되나? 자풍패라고 이 내가 남쪽에 있을 때 이것도 단독으로 가, 가능해? 어, 그래? 여기 이게 스트레이트 만들면 서쪽에 있으면 서 세 개 이렇게. 이거 만약에 내가 남쪽인데 내가 남쪽 두 개 갖고 있어. 근데 누가 남을 버렸어. 그럼 뻥 해서 갖고 오면 돼요. 그러면은 이걸로 딱 하고 나머지는 그냥 수, 숫자나 해서 몸통 머리통 만들면 울어도 날 수 있다. 그러니까 사실 좀만 알면 울어도 유리한 경우가 굉장히 많겠네요. 그쵸? 장풍패. 이것도 마찬가지로 장방이와 일증하는 뭐 풍패를 커츠로 만들어 몸통 쓰고 손패 완성하기. 이 장방이는 그거 아닌가요? 대빵?
동인가요? 동일국이라 동만 맞추면 됨? 이거 동, 동풍전은 동일국에 그 다음에 끝나는 거 아닌가?
Three.
거의? 동국, 남국? 그쵸? 라운드. 아, 그래서 동자 많이 갖고 간 거였어? 음, 동풍전은 거의 동 아니야? 남국 가끔 가? 아, 그래? 그러니까 동자도 거의 동자, 동풍전 동자가 거의 많이 나와서 그냥 동자도 세 개 만들 수 있으면 울어도 된다. 어, 자, 더 많이 있어요. 이거는 그냥 아주 간단한 거고 개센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실 이런 거, 이런 저기 탕야오 이런 거 한 판밖에 안 됩니다. 한 판, 뭐 두 판, 세 판이라고 하는데 뭐냐면 그냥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되냐? 그냥 일 점이라고 보시면 돼. 일 점, 이 점, 삼 점인데 이걸로 먹어봤자 얼마 안 돼요. 예, 그냥 얼마 안 되고 보시면은 아까 도라라는 게 있는데 도라가 섞여 있거나 다른 것도 좀, 좀 섞여 있어야지 좀 세집니다. 어, 그냥 단순하게 먹으면 천오백 점인가 밖에 안 돼요. 그러면 내가 두 판을 내가 먹었는데 한 판밖에 안 먹었는데 세 판을 내리 한 판, 한 판으로 먹었어. 그럼 천오백, 천오백, 천오백 먹어서 사천오백이잖아. 근데 마지막 판에 그냥 만점, 만이천 점 빨리면 그냥 끝나는 거야. 어, 많이 맛있게 먹어야 돼.
그럼 깡치면 패 하나 남는데 족보 완성 어떻게 시키나요?
아, 깡 치면 그냥 트리플로 취급한다네요. 아니면은 저기, 그러니까 몸통으로 취급해준다네요. 그리고 패를 하나 더 준다네요. 그러니까 원래 몸통은 세 개씩만 해야 되는데 깡은 네 개짜리 몸통으로 쳐주나봐. 어, 더 멋있는 용이니까. 교수님 아니라고? 저 교수님 아니고요. 저 어저께부터 먼저 나온 신입생입니다. 예. 님들 어저께 안 오셨더라고, 오티 때? 예, 제가 오티 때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아주 몰라요. 나 지금 이거 삼 일째야. 삼 일째고 심지어 하루 하고 그 다음 날에는 합방으로 한 거라서 잘 몰라요. 음, 열다섯 판밖에 안 했다니까. 여러분들 오티 안 오셔서 오티 설명해 드리는 거고. 자, 그 다음에 하도 가, 하러 가도 되는데, 어, 템빨 상태에서 내 손패를 완성할 수 있는 패 중에 단 하나도 내가 버린 적이 있으면 후리텐. 후리텐이면 론으로 활용할 수 없음. 이게 뭔 소리야? 후리텐은 그냥 안 나는 거 아니었어?
선생님, 머리 아파요. 좀만 쉬었다요.
후리텐은 론으로 활용할 수 없다. 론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누가 버린 걸로 나는 걸 후리텐이라고 했죠. 아니, 론이라고 했죠. 아, 쯔모론은 가능해? 아, 난, 나는 후리텐은 그냥 무조건 안 난다고 생각했는데 아니구나. 음, 내가 버린 상, 버린 게 있으면 안 된다?
뭐야 최.
그러면 내가 완성했는데 내가 옛날에 버린, 버린 적이 있는 삼만이 있어야 돼. 그러면은 후리텐인 거야? 내가 다시 뽑아야지. 버린 놈이 다른 놈이 버려도 안 된다? 그 얘기야? 아, 그랬구나. 어쩐지 가끔 안 될 때가 있더라. 네가 한번 나 버렸잖아. 근데 왜 남한테 갖고 오려고 그래? 나는 네가 아까 버렸잖아, 두 판 전에. 근데 왜 남의 거 뺏어오려고 그래? 나는 왜 버렸어? 나 뽑고 싶으면 네가 다시 뽑아. 이거네? <laughs> 어, 이거네. 아, 한번 버렸는데 왜 그걸로 날라고 하냐 이거네.
어, 그래서 남의 거는 못 갖고 오고, 음, 네가 다시 사과해. 네가 다시 뽑아. 그러면 날 수 있다. 사실상 후리텐 되면 거의 망한 거지.
형님이 버리면 남이 저건 안전할 수 있겠구나.
음.
그래서 버릴 수도 있으니 기만행위라고 보는 거임.
아, 그랬네. 왜냐면 고수들은 남이 버린 거 보고 파악하거든. 후리텐. 사만 나오면 탕아오네. 하지만 일을 내가 버렸으면 후리텐. 뭐 이런 식으로. 일을 내가 옛날에 버린 적 있어. 미안해 일. 사과할게. 내가 널 직접 뽑으면 용서해 주겠니? 어, 용서해 줄게. 직접 뽑아. 안 나와. 음. <laughs> 이 부 끝. 이제 마작을 할 수 있어요. 어, 진짜 이거 잘 만드셨는데 이분. 영상 같은 거 간단한 거 되게 많거든요. 대충 알겠죠? 안 하신 분들도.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데 이제 어, 여기 보시면 아까 한 판짜리 리치랑 탕야오, 멘젠쯔모, 역풍패 아까 배웠죠? 장, 자풍패랑 장풍패. 멘젠쯔모는 뭐냐면 치, 깡 뭐 이런 거 안 하고 남의 거 안 갖고 오고 혼자서 난 것을 멘젠쯔모라고 합니다. 핑호, 핑호는 어, 숫자패, 객풍으로 머리를 만들고 순주를 네 쌍 만드는 대기패가 아닌 머리가 아닌 순주로 만들면 성립합니다. 뭔 소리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어? 뭔 소리야 이거? 아무튼 한 판이 일 점이야. 창깡 뭐 이런 거 있고, 그 다음에 이 판, 이 판 있고, 세 판짜리 있고, 여섯 판짜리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만관짜리 있어요. 만관이 얼마였지? 만 이천 점인가? 그 다음에 필살 영만 있습니다. 영만. 영만이 뭐냐면 개센 겁니다. 만들기도 어렵고, 보시면은 이거 세 개씩 있어야 되는데 마, 만들기가 어렵겠죠? 무조건 울 수밖에 없겠죠? 울면 점수 까인다 그랬지. 근데 영만은 필살기로 인정해서 점수 안 까이는 걸로 알고 있어요. 원래 이게 두 판짜리인데 내가 만든 게 아니고 남의 거 가져와서 만들면 울어가지고 뭐 한 판 까는 그런 족보들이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만관은 아니 영만은 필살기라서 울어서 만들어도 인정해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것도 뭐 이게 다 다르긴 한데 보시면은 좀 이런 것까지 다 외워야 이제 어 뭔가 공격할 게 많은지. 보시면은 멘젠 한정이라고 써있죠. 이건 뭐냐면 울지 말라는 거야. 멘젠이 우, 울지 않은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있는 족보는 안 돼요. 봐봐, 엄청 많죠. 그래서 울어서 날 수 있는 것은 족보가 한정돼 있고 센 것도 많이 빠진다. 그래서 잘 안 운다. 확실할 때만 울고. 대신 혼자서 나긴 좀 어렵죠. 처음에 패를 보고 어, 하는 거지. 더블 영만. 음. 자, 여기도 보시면 스앙커를 단기 대기로 화려한 경우 멘젠으로 울지 않고, 그러면은 더블 영만. 야, 몇 점이야 그러면? 스앙커가 뭐냐면 영만에 있는데 스앙커, 앙커, 퐁하지 만, 알고 만든 네 쌍 일일일, 삼, 이이, 삼삼삼, 사사사. 아, 트리플 네 개 퐁 안하고 이걸로인데 마지막에 양면대기 말고 한면대기 하나만 남았을 때 화려하면은 어, 더블 영만으로 쳐준다. 울지 않고 만들었을 경우. 이거 어떻게 만들었을 때 내가 처음에 패가 들어왔는데 트리플이 한 두세 개 있다. 그럴 때나 노려볼만 할 듯. 어, 운빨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설명을 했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어저께 오티 때 온 거고, 오티 때 온 거고 저도 동탁입니다.
저걸 어케 만들어 크.
초보고요. 열다섯 판 했어요. 음, 대충은 알겠지. 근데 이게 좀 일단은 용어가 너무 생소해가지고 어려워서 그렇지 별거 아니에요. 예, 해보면.